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요, 적금으로 5년 만에 1억을 모으는 것보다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1년 만에 1억을 벌었던 것이 조금 더 쉬웠던 그 이유, 그리고 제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또 제 생각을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얘기냐, 적금, 부동산 투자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아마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종잣돈, 우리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돈이 있어야 되는데 절약을 해서 또 저축을 하거나 뭐 이렇게 보통 우리가 돈을 그렇게 만들죠. 적금 같은 거 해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아실 건데요. 저는 이 종잣돈을 항상 투자에 있어서 가장 최우선시 그리고 가장 중요시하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 공부와 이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잣돈을 같이 모아야 되는데, 그것은 최초에 일단 절약, 또 엄청나게 뭐 지출이라든지 지출 소비를 철저하게 통제를 해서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야 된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적금의 가치, 적금을 해서 일단 강제적으로 돈을 모아야 되는데 그 가치에 대해서 제가 아 이건 뭐 별거 아니야, 적금이 그거에서 언제 돈 벌 거야, 이렇게 제가 평가를 절하할 의도는 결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제 스스로 그렇게 돈을 모아서 투자를 했었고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그 적금을 통해서 5년 만에 1억을 모으는 것보다 투자를 통해서 1년 만에 1억을 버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드린 이유를 제가 오늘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돈을 모으는 것 관련해서 또 요즘에 많은 유튜버 분들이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와, 정말 대단하신 분들 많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댓글이 거의 다 와, 정말 어떻게 돈을 그렇게 모으셨어요? 어떻게 그렇게 철저하게 소비 통제를 하셨어요? 어떻게 그렇게 와, 내가 못 먹고 뭐 못하고 해가지고 돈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어떻게 몇 년 만에 그렇게 큰 돈을 벌으셨어요? 대부분의 댓글이 응원 댓글, 엄청나게 정말 대단하다는, 그렇게 막 박수 쳐주고 상당히 응원하고 상당히 부러워하고 와, 나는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 대단하고 뭐 그런 댓글이 거의 대부분이죠, 보면. 근데 어떻게 제가 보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3년 만에 뭐 몇천만 원을 벌었다, 또 5년 만에 1억을 모았다, 이 적금을 통해 가지고 이 참 사실은 현실적으로 보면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없나요? 내 주변에 혹시나 저렇게 하시는 사람이 있나? 또는 나는 진짜 저렇게 해서 돈을 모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지 않나요? 그 댓글 달면서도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박수 쳐드릴게요. 어떻게 그렇게 하셨어요? 이렇게 댓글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진짜 내 저 깊은 마음에서는 어떻게 저렇게 모았지? 어떻게 저렇게 소비 지출을 통제하지? 어떻게 저렇게 예를 들어서 야식이라든지 배달 하는 것도 하나도 안 먹고 집에서 계속 만들어서 먹고 점심 같은 것도 도시락 싸서 다니고 돈을 모으신 분들 거의 다 그렇습니다. 커피 같은 거 절대 안 사 먹고 그렇죠.
와, 이게 희망 고문? 혹시나 대리만족? 그 댓글에 보면 감정이 이 정도 수준까지도 제가 느꼈다는 것이죠. 와, 정말 리스펙, 존경한다, 이 정도 얘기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더 힘든 것이 여러분들 있죠. 그 소중한 시간, 돈도 중요하죠, 여러분들. 시간도 더 중요합니다. 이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것이 단 하나의 단점입니다. 저도 예전에, 지금도 마찬가지고 돈을 모으고 있지만 이 종잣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내 소비 지출을 통제함과 동시에 큰 목돈이 만들어지려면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단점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월급을 뭐 한 방에 뭐 1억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월급이 뭐 몇백만 원 수준이죠, 대부분. 이 월급 모아서 예를 들어서 내가 평범한 내가 직장인이다. 근데 내가 5년 동안에 만약에 1억을 내가 적금을 통해서 모으고 싶다고 딱 계산을 해보니까 한 달에 총 이제 60개월입니다. 이제 5년이 12개월 곱하니까. 그러면 매달 166만 원을 최소 적금으로 넣어야 된다는 것이죠. 제 주변에 저렇게 적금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나 한 달에 166만 원 이상 적금하고 계신가요? 만약에 미혼이신 분들, 내가 조금 돈을 많이 받고 있는 대기업이라든지 공기업 다니신 분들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기업 또는 예를 들어서 그 정도 돈을 못 벌거나 또는 이제 결혼하신 분들 있죠. 또는 애까지 있다. 한 달에 166만 원 적금하시는 분들이 과연 10명 중에 몇 분이 될까 싶습니다. 아, 미혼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저도 예전에 그랬죠. 저도 예전에 총각 시절에는 150 이상은 제가 계속 적금을 했었고 지금도 한 100만 원 정도는 이제 적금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150만 원 이상은 상당히 힘들다는 거죠. 와, 답이 없겠다. 저는 예전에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언제까지 소비 지출을 통제해가지고 내가 먹을 거 안 먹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살 거 안 사고 입을 거 안 입고 해서 다 이렇게 적금해가지고 종잣돈을 만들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란 말이죠. 제가 예전에 처음 투자하기 전에 2009년도, 2010년도 이렇게 막 주변을 보니까 계속적으로 저는 돈을 모았는데 그때 당시에 부동산 가격 올라가는 거 보니까 1년에 뭐 몇천만 원 올라가는 거는 순식간에 올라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와, 투자를 해야 하는 것이 맞겠다. 예전에 그랬다고 뭐 물론 지금도 100% 맞다 이것이 아니고 적금도 못하고 현상 유지도 또 마이너스 인생 사는 사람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적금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 거 박수를 받을 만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적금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새벽 시간 또는 뭐 점심시간, 뭐 퇴근 후 주말 돈을 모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시간들 있잖아요. 그 귀중한 시간들을 내가 낭비하는 것도 정말 그 안타까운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 것도 빨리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목표를 세웠다면 예를 들어서 최소 내가 1년에 한 채 정도는 뭐 자산을 늘리는 그런 부동산 투자를 하겠다. 뭐 돈을 어떻게 모으고 투자 공부를 어떻게 하겠다. 또 현장 임장을 가고 뭐 실전 투자를 뭐 어떻게 해서 수익 실현을 하겠다. 이런 계획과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예전에 왜 1년에 1억을 올랐다 이렇게 뭐 자극적으로 제목을 이렇게 붙이고 했냐면 제가 예전에 분양권 했던 것이 예전 얘기입니다. 분양권을 했을 때 투자를 했을 때 프리미엄을 주고 제가 낮은 프리미엄을 주고 제가 초반에 샀는데 1년 만에 P가 1억이 올라서 잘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 실현을 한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5년에 내가 열심히 166만 원을 소비 절제를 해서 적금을 해서 뭐 야근까지 해서 내가 뭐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특근도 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런 거 해가지고 몸까지 상할 수 있다는 얘기죠. 1년간 내가 뭐 회사 열심히 내가 일을 하고 남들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되잖아요. 내가 내 일을 남에게 떠넘긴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내 일만 똑바로 해놓고 나머지 내가 총동원할 수 있는 시간들 있잖아요. 거기에 투자 공부해서 현장 임장 가고 투자 공부 열심히 해서 실전 투자해가지고 프리미엄 그때 아 여기 뭐 저평가 됐다고 생각해서 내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1년 만에 1억 이상의 돈을 벌었다. 물론 그때 당시에 물론 종잣돈 모으기를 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아니고 그렇게 내가 목표가 있었고 내가 얼마나 어떤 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 그때가 당시 깨달았기 때문에 실전 투자를 리스크를 안고 감행을 했다, 실행을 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바로 그것이 저의 원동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것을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에너지가 아닌 것인가요? 쉽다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쉽다는 의미가 아니죠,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5년에 열심히 돈을 내가 소비 절제를 내가 다 통제를 해서 뭐 매달 166만 원의 적금을 매년 5년마다 계속적으로 60개월을 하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쉽다는 얘기입니다. 뭐 투자도 쉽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상대적으로 시간들 5년을 1년으로 단축을 시켰다는 얘기인 거죠. 시간보다 정말 귀하고 가치가 있는 것은 여러분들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적금만으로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 시간마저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물론 적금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적금이 정말 중요하고 종잣돈 만드는 것에 정말 필수적인 요소긴 하지만 그것으로는 부자가 우리가 될 수 없고 그것을 통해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 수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자본주의 또 뭐 경제, 예를 들어서 그런 얘기 있죠. 경제 안정 단 하나의 방법이 뭐 내 근로소득만을 믿고 가는 것이 아니고 제2의 소득, 제3의 소득, 투자를 통해서든 뭐 어떤 재테크를 통해서는 그런 소득이 나에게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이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자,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혹시나 내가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 나 지금 현상 유지만 하고 있어. 무슨 얘기냐면 적금도 못하고 있고 내가 지금 월급 한 달 벌어가지고 뭐 카드값 내고 관리비 내고 통신비 내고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돈도 못 모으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투자에 대한 공부라든지 거기에 대한 내 시간을 쏟고 있지도 못하고 있어. 이런 정말 최악의 생활을 하시면서 내 미래를 스스로 뭐 최악의 이런 경로로 내 스스로 계속적으로 운전을 해가는 것이 아닌가. 혹시나 또는 적금만 너무 믿는 것이 아닌가. 아, 투자? 아, 그 리스크가 너무 커. 못해. 적금만 열심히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뭐 몇 년 뒤에 뭘 해서 뭘 할 거야. 과연 그때까지 이 실물 자산의 그런 것이 가치가 계속적으로 그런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는 것도 여러분들 또 아셨으면 좋겠고, 너무 또 적금에 대해서 맹신만 하지 마시고 적금은 내 투자를 하기 위한 종잣돈을 만들기 위한 수단이고 강제적인 수단이다. 내 돈을 만들기 위한, 돈을 많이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고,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내가 돈을 모을 수 있는 습관 중에 하나가 바로 강제적인 뭐 자동이체 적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돈을 모으는 것은 평생 가야 되는 그런 습관이고, 이 돈을 모음과 동시에 과연 내가 1년, 2년 열심히 공부를 해서 1년, 2년 후에 내가 과연 어떻게 어디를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쯤 여러분들이 공부를 이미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투자는 바로 자본주의 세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요. 영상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적금으로 5년에 1억 모으는 것보다 투자를 통해서 1년 만에 4년을 단축시켰습니다. 1년 만에 1억 벌었다는 것이 오히려 저에게는 상대적으로 더 쉬웠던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마지막으로 혹시나 또 오해가 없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리지만 적금을 폄하한다거나 투자가 너무 쉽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이 절대 아니길 여러분 다시 한번 오해가 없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봐주셨다면 아마 제 말뜻, 제가 전달을 해드리려는 그런 메시지의 정확한 속뜻을 여러분들 충분하게 이해를 하셨으리라 믿고 영상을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을 도움 되셨습니까? 네, 영상을 혹시라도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이 지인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저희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